내 영상 보러 왔구나. 응?
어, 뭐 모르겠다 나는. 어, 좀 기억난다. 어, 좀 기억나. 어, 기억난다. 오, 기억난다.
기억나죠?
와, 안 들린다.
아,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와, 리듬. 와.
아, 신난다 이거.
감모.
태사자 in the house. 좀 들은 것 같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사를 쓰는 것보다는 약간 디스플레이에 집중하고 있는 차태현 씨부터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차태현 씨 받쓰판 오픈! 자, 잠시 후 어, 번외 수사가 방송됩니다.
예, 예.
자,
모두 추억으로는 확실히 들은 것 같아요.
추억은 있어. 추억은 있는 것 같아.
추억,
추억 무조건 있어.
네. 넌 하늘에서 내려왔고 넌 추억으로 남기기엔 부족하니까.
날 추억으로만 잊었는가.
선빈 바로 갑니다.
어둠에 숨어 잠드는 어둠에 모두 숨어진 내 거야. 던져버릴 거야. <laughs> 없이 가줘.
어둠 속에서 쓸어 안고 뭐 추억만 남겨놓은 거야.
어둠에 두두두두 한 다음에 모두 추억으로 널 갑자기 또 막 한 다음에 거야.
아, 모두 추억으로 나눠.
마지막에.
맞아, 거야. 마지막.
신동엽 씨의 받쓰판 오픈!
아픈 가슴, 아픈 가슴, 뭐라뭐라라라, 추억으로.
아픈 가슴, 어, 아픈 가슴인지는 몰라도 가슴은 확실히 들었고.
가슴, 아픈 가슴.
추억으로.
처음 부분이야. 일, 첫 번째?
어, 첫 번째. 가슴 들은 사람 없어?
어느 순간.
가슴.
자, 잠시 후에
세윤 이거 뭐가 있나 보다.
오, 뭐가
구십 년대 강자.
현재까지 랭킹 일 위의 주인공 문세윤의 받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문세윤 오픈! 어?
이거 뭐야?
아, 오.
왔구나.
와.
아니,
아.
문세윤! 문세윤! 원샷은 문세윤! 오픈!
미절이라는 노래죠. 여기 미나 씨가 척추라고 한 부분이 바로 여기죠. 내 청춘을이란 예. 너를 만나.
맞았어요, 저 맞았어요.
김동현 씨가 예.
맞았어요. 어, 선생님 귀에 쏙쏙 들어요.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래서 한번 불러볼게요.
아, 진짜 이걸 진짜 잘해. 이거를 잘 가지고
아, 이런 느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오.
사이버 강의 해야 돼, 사이버 강의.
그래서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기호 이 번.
이 번
기호 이 번 문세윤.
좀만 더 합시다.
예, 혹시 이거 예?
좀만 더 합시다.
두 번, 조금만 더 합시다.
게스트, 게스트 형님.
일 번 여론조사 한번 해볼게요. 일 번 녹화. 아. 좀 해야지. 손 들어볼게요. 자, 손 들어보세요. 이 번 편집은 피디의 몫이다. 우리는 할 만큼 했다. 집에 가자!
오.
이 번 집에 가자 코스의 정답
네.
예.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yes.
어? 모두 추억으로 맞았어.
아픈 가슴.
정답인 양, 정답인 양 이걸로 맞춰보고 있어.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다른 사랑 찾아 떠나려 하는 거니 아픈 가슴만 끌어안고 이렇게 하거든요.
오! 멋있다!
근데 중요한 게 모두 추억으로 남겨 전부 잊어버리는 거야 이렇게 하는데 어. 여기가 애매하긴 합니다.
남겨줘.
여기 남겨져 부셔까지가. 그러니까 만약에 틀린다면 요 코스에서 조금 틀리지 않을까.
야, 아까 이 자리에 있을 때랑 완전 다르잖아.
야, 어쩜 이래?
진짜 자리가 사람 만드네.
어쩜 이래?
자리가 사람 만드네.
편안해지니까.
네, 역시 잠은 집에서.
어.
일 번 했을 때 어떤 거 보여주는 거예요? 일 번 했을 때 어떤 거 보여주는 거예요?
일 번이면 이제 태사자 in the house.
에라, 이거 너무 심했잖아, 이거.
이제 굉장히 무서운 말. 사자가 집에 있다.
태사자 in the house는 심지어 교회에서 나오는데.
사자가, 사자가 집에 있다. 얼마나 무서운 말이야. 이거는 옛날부터 아.
영어가 세 개나 들어가네.
태사자 in the house 뜻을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가장 많이 맞춘 분의 원샷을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원샷의 주인공은 문세윤입니다.
아니, 너무 심해.
캠페인.
잠은 집에서.
집에 들어가세요, 꼭.
네. 글자 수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스물여섯 글자입니다.
왜 이렇게 많아?
글자 수가 지금 스물여섯 글자가 떴습니다.
맞아?
모자르구나.
음... 곡 정보 들어갑니다. 이별의 슬픔을 억누르고 애써 잊고자 하는 화자의 마음을 담은 곡입니다.
찾아도 나려 하는 거니 아픈 가슴만 쓸어왔고 모두 추억으로 날려 전부 잊어버리는 거야. 차가운 너의 그 뒷모습 이대로 버려진 내 모습 언제까지라도 널 알 수밖에 없는 나.
남겨져가 아닌가 보다. 모두 추억으로 남겨. 남겨야 남겨야.
저 발음이 있긴 해.
음.
이게 끌어다 쓰던.
어 맞아.
그럼 그 저가
나도 가져가 줄 뭐 이래.
죄다.
저.
죄다.
죄다.
부숴버리는 거야.
지워.
아니면
모두 모두 추억으로까지는 맞죠, 세윤이 형.
맞는 것 같아.
모두 맞아. 내가 볼 때는
나도 모두 추억으로는 정확하게 들었어.
어 그죠.
어, 뭐, 나 모두 추억으로 날려버리는 거였거든 나.
내가 볼 때 첫 번째, 두 번째는 완벽한데 뭐 그거는 붐 차이가 있으니까 그건 물어보면 될 것 같고.
남겨까지?
응. 두 번째 줄까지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저를 믿고 부셔버리는 거를 물어볼래요? 둘 중에 결정하시는 거예요.
어, 그것도 괜찮아.
차라리 부셔버리는 게 맞나요?를 물어봐서 틀리다 그러면
그것도 괜찮아.
형이 확신하면 난 그렇게 하도
그렇지.
첫 번째, 두 번째는 나는 첫 번째, 두 번째 줄까지는 깔끔한 것 같아.
오케이. 그러면 가.
솔직히.
옛날 거는 세윤이 형 말 믿어야 돼.
그래.
밑에 거 물어보자 그럼.
자, 그러니까 나머지는 문, 문세윤을 신뢰하고 지금 세 번째 거 질문 가는 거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선빈이가, 선빈이가 물어봐.
주문 외워 주세요. 청아, 청아, 붐청아.
부숴버리는 거야가 맞습니까?
아이,
아, 요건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여기. 야, 천상 가수네. 천상 가수야.
아닙니다.
천상 가수야.
왜 저래?
오늘따라 부장이 잦네. 부장이 잦아.
그러니까 그런 부서가 아닌가 봐.
날려버리는 거 아까 들으신 거.
전부.
날려버리는 거야? 이거 들은 거야 누가? 날려는?
내가 내가 들은 게 모두 추억으로나 날려버리는 거야만 들은 것 같아.
날려버리는 날려 들었어 확실히? 가야지 이렇게.
날려버리는 거야.
야 대박이다.
부숴버리는 거야.
근데 남겨 전부는 어때요?
전부도 이제
남겨 전부 날려버리는 거야.
남겨 전부 날려버리는 뭐 이렇게 하면 전도 들리고 부도 들리잖아.
어?
모두 전부 날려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 이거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언니가 그 오빠가 그 부숴버린 거를 그저 전부 부자로
그게
그래, 그렇게 하면 맞지. 전부.
전 부셔 아니고 부.
어?
어 표정이 맞다. 맞는 표정이야.
그럼 나 날려버리는 거야? 써주는 거야?
아니 이쪽 턱쪽이 이상해, 턱쪽이.
턱쪽이 어색해.
전부, 전부 들켜버린 거야?
전부 들켜버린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거야. 로봇으로 간다, 로봇.
전부 맞지?
몰라요.
전부 맞아. 일단 전부는 맞아.
오케이, 전부.
전부, 전부 날려버리는 거야로 가볼까?
전부 날려버리는 거야.
자, 일단 일 차 도전 하자.
이걸로 가요. 날려버리는 거야로.
강냉이 체험 두 분 중에 한 분 보내시.
저희가 뭐 오늘은 정확한 룰로 가기 때문에. 예, 정확한 룰로 가기 때문에.
룰이 있어요?
원샷?
원샷을 받은 사람이 이제 처음에 나가서. 네.
자, 원샷 세윤 출발.
그러네.
요거는 저건가 보다. 강냉이인가 보다.
강냉이죠.
강냉이죠. 뻥튀기로 가야죠.
강냉이 맞는 거야.
아, 맞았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나는 오히려 뻥튀가 안 나오고 정답이 뜰까 걱정입니다. 왜냐면 선빈 씨가 또 이거 체험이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하고 싶었는데 강냉이 한번 못 맞고 간다는 것 자체가 음. 지금 원하시면 바꿀게요.
에이.
궁금해요, 근데 솔직히. 궁금해요, 근데 솔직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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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먹을 수 있는지 아 해서.
네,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오, 오,
그러니까 여러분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이거는 성으로
원하는 대로.
아, 좀 바꿔드릴게요. 뭐 어떻게 원하시면.
아니, 너무 소심해서 말 못하고 있었는데.
아니 진짜요? 아유 얘기하시지.
그래, 이게.
이러고 싶잖아요, 아까.
자꾸 자유형권 끊고 오셨는데. 어, 여기.
자유형권.
자유형권. 아이고.
아, 근데 엄청 세다고, 세다고 들었어요.
이거 넣어줘, 이렇게.
야, 우리 채린 씨도 좋아하시겠네. 예. 정답 불러 주세요.
아픈 가슴만 끌어안고 모두 추억으로 남겨. 어? 전부 날려버리는 거야. <laughs> 이게 왜 이렇게 되냐?
자, 불렀습니다. 정답 불렀습니다. 요 가사 그대로 갑니다. 과연 결과는? 결과 주세요.
이거 정말 진짜.
자, 과연 결과.
제발 먹어!
아! 자, 과연 칠십 퍼센트 듣기 어떻게 들릴지. 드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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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우리 한 얘기를 남겨지 않아.
너를 향한 내 마음 모두 간직하고 있을 테니 그래 그냥 떠나면 아무 말도 없이 다시 돌아오지 못하니 내 너의 빈자리 언제까지나 날 사랑할 수밖에 없는 너. 아픈 가슴만 쓸어안고 모두 추억으로 날려 모두 추억으로 날려
알려네.
오.
아하.
알려.
쓸어 안고인데 오빠?
어, 쓸어 안고인데?
쓸어 안고 같은데?
쓸어야 쓸.
쓸어야.
쓸어 쓸어 들은 게 정말.
어, 쓸 크다 쓸 커 쓸.
아 내가 처음에 쓸어 썼다가
아, 전부
아픈 가슴을 이렇게 쓸어 안고.
네, 쓸어 안고.
쓸어 안고.
내가 날 위로하는 거지.
아니, 때려 맞추.
안고가 아니라.
근데 아까부터 조금 이제 너무 확실하다고 하니까 문맥을 안 따지고 그냥 얘기를 했는데 아픈 가슴만 끌어안고 그걸 모두 추억으로 남겨서 부수, 부셔버린다. 그리고 그걸 일부러 추억으로 남겨서 그걸 다시 또 부셔버리는 게 안 맞지.
안 맞아요. 역시 문맥이
어 이거 저희 한 번 더 들을 수 있잖아요.
들을 수 있습니다.
어, 예.
자, 준비됐나요?
예.
가볼까요?
어, 너무 어렵다.
자, 자 원래 속도로 다시 한번 으찌.
전부 부숴버리는 거야? 아니면 전부 부숴버리는
바로 나옵니다.
봐야 돼, 봐야 돼.
아픈 가슴만 쓸어안고 모두 추억으로 날려 전부 잊어버리는 거야.
아, 노래 좋다.
전 부숴버리는 거야. 이거.
전부 부숴버리는 거야?
전부 부숴버리는 거야 같아.
자, 선비 씨 뭐라고요? 네? 저랑 같은 의견입니다. 크게 말씀해 주세요.
지워버리는 거야.
정답이죠? 정호!
아 진짜로?
전부 지워버리는 거야.
얘기했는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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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지워 아까 얘기했어요.
이거. 뭐라고요?
자, 늘리기 나왔어요. 늘리기.
백 퍼센트. 됐다.
아, 잘 쓴다.
오케이.
이제 이제 확실해요?
확실해.
분명 표정 봤는데 정답으로 보입니다.
지워.
예, 거의...
아니 제가 무슨 어떤 표정을 졌길래?
아니 테이블을 이렇게 두 번 이렇게.
아니 되게 뚱해 뚱해요 형 표정이.
항상 지금 뚱해 있어요.
저랑 같은 의견입니다. 크게 말씀해 주세요.
지워버리는 거야.
정답이죠? 정호!
아 진짜로?
자, 지워냐 부셔냐.
지워버리는 거야.
이거 이상한데.
이 정도면은 가면 같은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되게 초조하게 테이블을 치고.
다음부터 가면을 쓰고.
가면 엠씨, 가면 엠씨. 정답존으로 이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태현님 정답존으로.
아유, 왔어, 왔구나.
자, 갑니다. 정답 불러 주세요.
아픈 가슴만 쓸어안고 모두 추억으로 날려 전부 지워버리는 거야.
오, 좋아 좋아.
어렵게 어렵게 갔습니다. 자, 과연 결과는? 결과 주세요. 결과는
이번에는 아닐
얼굴이 얼굴.
아닐 수도 있어.
정답!
얼굴이
아닐 수도 있어.
정답! 정답입니다.
대박.
자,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픈 가슴만 쓸어안고 모두 추억으로 날려 전부 지워버리는 거야.
아하.
와, 대박이다.
지워버리는 거야.
뭐 문세윤 씨, 아까 일 번, 이 번 뭐 집에 빨리 했는데 일 차 때 굉장히 많은 양을 틀렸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알고 계시죠?
네, 수정 보완해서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대박이다.
자. 그렇지! 예스입니다.
아, 벌써 잘 안 들려.
수 없어.
우와, 안 들린다.
아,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네.
좀 아는데.
일, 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지금입니다.
아이씨, 어떡해.
아, 최고의 래퍼예요. 아, 막 소름 끼칠 정도로.
이거 어떻게 들어요?
어, 미나 씨, 들은 대로 적어야 돼요.
여기 베이스가 조금 크게 하긴 하네요.
아, 그렇구나.
현장음이 네, 베이스를 그러니까 하이를 좀 줄여가지고 가사 전달이 안 돼요.
베이스가 지금 심해요?
약간 그런 거가 있죠, 분명히. 어, 살짝 손을 보는 거가 있을
아니, 죄송한데 그 기술 쓰려면 감독님 이백만 원 더 드려야 돼요. 그 장비를, 그 장비를 가져올려. 그 기술이 없어요.
진짜. 아이.
그 기술이 없어요.
진짜.
이게 가사라고?
왜 왜요? 어, 어, 일어났어요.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왜 나가세요?
근데 우리 이제 수뇌부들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그러니까 지금 약간 거짓되게 방송을 할 거냐, 아니면은 진짜로 알면은 아는 대로 다 할 거냐.
이거 어떻게 해?
야,
제가 혜리는 경쟁자니까 좀 그렇고 한참 떨어져 있는 동엽이 형한테만 잠깐 제 실력을 보여줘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들리죠?
몰라요. 나도 이거 말, 말이 이상하잖아.
나는 그러면 제안을 하겠습니다. 제가 아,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틀려가지고 같이 먹을 수 있게 허락하면 제가 답을 쓰지 않겠어요.
뭐라고요? 무슨 말이에요?
이건 백 퍼센트예요. 어, 여기서 같이 먹게 해주면 답을 쓰지 않겠다는 얘기죠. 답을 쓰지 않겠다는 얘기죠.
야, 세상에.
무슨 말이에요? 네? 무슨 말이에요?
이걸 좀 더 분량 뽑아내기 위해서 나를 좀 선수 빼고 어, 선수 빼고 어, 여기서 먹게 해주면은 아, 이건
오, 과연 이런 도발에 어떻게 응할 것인지 제작진들이.
웅성된다, 웅성, 웅성.
웅성된다.
예, 그게 아니라 신동엽 씨가 외우는 거 일 등이에요.
도발에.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정답을.
그러네.
아, 맞네.
제가 답을 쓰지 않겠습니다. 제가 답을 쓰지 않겠습니다.
뭐라고?
무슨 뭐라고요?
무슨 말이야?
아, 이건
어떻게 응할 것인지 제작진들이.
웅성된다, 웅성, 웅성.
웅성된다.
예.
재현이 형 좀 바보 아니야?
자, 빼드릴 수가 없고 일단은 일단은 오픈해 볼게요.
내가 근데 저 형한테 왜 보여줬지? 저 형 노래 모를 텐데 이거? 왜 보여줬지?
자, 일단은 오픈해 볼게요. 한 분 한 분 오픈합니다. 먼저 넉살 갑니다.
오! 진짜 볼일 없어. 그리고 바라바라바라 나오고 내 미래를 갑자기 내 미래를 뚫어줘요. 고생 바가지야.
해리바스 오픈!
뭐야?
아, 지금 하나 차이로 일 등을 달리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문세윤과 동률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약간 마음이 상한 거예요.
많이 상했어, 많이.
아니, 들었는데 안 쓴 거지.
안 쓴다 이거.
진짜로? 아, 나.
아, 그래도 본인이 쓴 거, 쓴 거 있는데 전장에 있어요? 조심스럽게 살짝.
뚫어줘요. 이렇게 너를 만나.
자기가 들은 것도 얼마 없네.
구십 년대.
제일 좋아해, 넉살이.
자, 피오 갑니다. 피오 오픈!
전생에 무슨 잘못을 해 너를 만나.
지코의 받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기대된다.
노래 듣자마자 아, 베이스가 조금 높아요. 네, 하이가 너무 낮아요라고 얘기했죠. 아, 지코의 바... 어, 베이스가 조금 높아요. 하이 낮아요. 어, 지코 받쓰 보여주세요.
따다다다 천생연분 우어줘요. 모음이 우어로 들렸었거든요.
돌리도에서 내 미래 뭐뭐 뚫어 그다음에 중간에 문제가 있고 전생에 누굴 만난 저는 고생을 못했고 이 세상 바가지야 이렇게
이 세상 바가지야. 동현 오픈.
저요? 전생에 무슨 죄로 이렇게 너를 만나 고생 바가지야.
야, 다들 많이 들었구나.
오, 많이 썼네요.
저 이거 아는 노래라서.
아는 노래요 또?
네.
제가 쓴 거는 백 퍼센트 확실한 것만 썼어요. 돌리도 뚫어줘요. 어. 너를 만나 고생 바가지야. 근데 여기에 문세윤은 뭐가 등등등등등등 다 써놨고 당당당당 다 뭐가 써놨어.
예.
그거를 맞추는 게 포인트니까.
자, 문세윤 받쓰.
너를 만나 고생 바가지야 고생 바가지야.
미나 받쓰판 오픈.
척추를
아니 저 너무 아니 저도 이게 가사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이렇게 들려요.
어, 무서워. 척추를 돌. 야, 잘 들었다.
껴맞춰서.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잘 들었어요?
잘 들었어.
척추가 있어요?
살기 힘들죠.
와, 잘 들었어. 귀가 좋네.
아, 그렇네. 아까 있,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야,
나오려면
아니, 있었어요.
오, 미나. 오.
선방하나요?
단어를.
와.
있을 것까지야도 잘 들었어요? 어? 있을 것까지야.
이거 버려야죠.
네.
버리고 버리고.
알겠습니다.
이제 한 분 남았습니다. 문부자 씨 준비됐나요?
기대된다.
아니 뭐 어느 정도길래 그래.
그러니까.
사실 이게 분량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저는 모 아니면 도를 찍기 때문에. 예. 근데 오늘은 어, 모입니다. 아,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어야지.
멋이 있어.
자, 문세윤 오픈!
미저리라는 노래 있죠? 미저리 아. 여자친구 미저리라는 노래 있죠? 미저리 아. 여자친구가 연락이 오고 나를 좀 미저리처럼 따라다닌다. 뭐 남녀간의 어떤 그 다툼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노래인데 여기 미나 씨가 척추라고 한 부분이 바로 여기죠. 척추 A입니다. A. A의 정답은 뭐라고요? A는 내 청춘을이라는.
오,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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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입니다. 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아니,
예.
선생님, 선생님.
인간, 인간이야.
예, 그래서 인간, 내 척추, 내 척추.
자, 인강이야, 인강 들어와, 들어와.
인간이야, 인간.
그러니까 척추를 잘 들었어.
이게 난이도가 이제 별 다섯 개짜리였단 말이에요, 이게. 이거를 척추까지 맞췄다. 세 개 반은 가져갔다. 귀가 좋다라고 제가 판단 드린 거고요. 다시 문제로 돌아옵니다. 다시 문제로 돌아와요. B가 있습니다. B가 이거 굉장히 약간 묵음 처리 돌리도 하고 볼륨이 좀 작았단 말이죠. 안 들렸어요.
예.
B를 보겠습니다. B는 두 가지 예가 나왔죠. 내 인생을, 내 미래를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디다 거시겠습니까?
내 미래.
미래 들었어요?
예.
어, 나도 나도 내 미래 들었어요.
내 미래로 들었죠?
내 미래를.
섭이에요.
내 미래를 이게 정답이다. 가끔 그렇죠. 잘했어요.
맞았어요.
지금 어렵지 않죠?
예.
잘 따라하고 있어요?
아, 선생님 잘하네.
네.
야.
그래요. 그렇습니다. 내 인생을 하고 실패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인생 아니죠. 미래를.
오, 나 맞췄어.
어떻게 해야죠?
나도 맞췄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어떻게 하라 그랬어?
뚫어줘요.
내 미래를 뚫어줘요. 시원하게 내 앞길을 뚫어줘요. 라는 뜻이죠.
예.
자, 막고 있으니까. 자, 전생에 뭐라고 썼을까요? 많은 분들이 맞췄죠? 김동현 씨 기억력 좋습니다. 뭐라고요?
무슨 죄로?
김동현 씨 정답입니다. 전생에 무슨 죄로 정답 맞추고요. 자, 마지막에 이렇게 여기 김동현 씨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몇 번이라고요?
이렇게 너를 만나.
자, 그렇습니다. 이렇게 만나요. 정답 볼까요? 정답은 너를 만나. 김동현 씨가 예.
맞았어요. 오, 선생님 귀에 쏙쏙 들어와요.
예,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래서 한번 불러볼게요. 내 청춘을 돌리도 내 미래를 뚫어줘요. 전생에 무슨 죄로 이렇게 너를 만나 고생 바가지야. 이렇게 맞추게 되면 어때? 이게 백 점이다.
브라보. 브라보. 오랜만에 분명 저 개인사 좀 또 한번 물어보죠.
아, 개인도
뭐. 네, 뭐 재밌는 얘기 많이 나왔었잖아요, 저번에도.
근데 자, 넉살 근데 좀 순서를 좀 지켜주세요. 왜냐면 원샷부터 가고.
아, 아, 죄송합니다.
원샷부터 가고.
예, 예.
안 봐도 세윤이 형이
있는 거야.
원샷 보여 주세요. 자, 원샷의 주인공 문세윤이 차지합니다. 자, 일 등 탈환. 네. 자, 이렇게 해서 원샷 누적 원샷 삼십육 회로 다시 혜리와 공동 일 위를 차지합니다.
진짜 진짜 박빙이다.
우리 막 그냥 혈투.
완벽한 팀이네요.
지금 뭐 아까 강의하실 때 지코 씨가 많이 놀랐어요.
예.
너무 신기하죠? 이걸 이, 이, 이걸 듣는 게.
그러니까요. 이거 어떻게
이거에서.
조기 교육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거. 어렸을 때 듣던 음악들이 계속 잘 들리는
조기 교육.
그럼 오빠는 몇 살 때부터 계속 노래방 가신 거예요?
제가 이제 조용필의 허공, 주현미의 밤비 내리는 영동교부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네, 성인가요 들어갈 때는.
스펙트럼도 넓어.
예, 예.
스펙트럼이 달라. 느낌 납니다. 자, 글자 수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글자 수 지금 문세윤 씨 글자 수 몇 글자예요?
이십이, 이십구, 삼십오.
일단 수만 맞아도 이건 백 퍼센트다.
삼십오 글자.
아니, 서른다섯 개 무조건.
서른다섯 글자. 오케이.
네.
오케이. 해볼 만해. 자, 글자 수 오픈! 서른다섯 글자.
아, 야, 진짜 대박이다.
돌리도.
자, 서른다섯 글자 떴고요. 이제 내용 힌트 들어갑니다.
아, 그래, 그래.
내용 힌트.
앞뒤 가사를 한번 다 들어보자, 내용.
자, 내용 힌트 들어갈게요.
오케이.
자, 이 노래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집착하는 여친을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심정을 담은 곡이다.
아, 여자친구가 집착을 하는 건가요?
어떤 부분이 없잖아요.
미저리니까, 미저리.
예, 그래서 제목이 미절. 앞가사 불러드립니다. 앞가사.
예.
미절이, 미절이 무서워.
미저리, 무서워.
오, 진짜 무섭다. 미저리 같아.
미저리 미저리 무서워.
그래, 옛날에 뭐 이렇게 흥겹게 부르는 이런 뭐 이런 파트 있지.
아, 얄리얄리 얄라손 같은.
어, 그렇게 그렇게. 얄리 얄리 얄리하서 얄라리 났다.
아니 뭐 다음 음식 물어봐요?
아, 볼 필요가 있나 이게?
다음 음식 뭐야 일단?
근데 여기서 이제 저 분량 좀 나와줘야 내가 덜 미안하니까.
아 그래요?
좀 예, 예,
그럼 뭐 순서대로 한번 갈게요.
서운하잖아요 또.
예.
맛집들이 많은데.
맛집 많았지요. 맛있는 음식도 굉장히 많았고 이 음식들 사진 나오기 전에 직전에 화면에 살짝 빨리 지나간 게 있었어요.
어.
그게 벚꽃이었습니다.
아이 그럼.
어.
벚꽃이었고 힌트는 벚꽃이다. 버섯 칼국수가 나왔고 간식은 초코 크런치 딸기 스무디.
이름부터가 엄청나네.
너무 좋아.
그리고 다음 음식이 소방망이 리조또다.
큰 고기.
큰 고기.
리조또 너무 좋아.
리조또가 두 번째 음식으로 나온다. 이야, 찬스 쓰실 거죠?
<laughs> 참 왜 이래.
어, 형 근데 다리 너무 떨지 마요. 위에 계속 흔들리니까.
아, 보여요?
어깨가 들썩여.
이게 무대까지 기억이 나요. 무대까지.
그러면 뭐 확실하게 물어보죠 뭐.
그러니까 오늘 flex 날이니까.
아, 그래,
flex 한번. 진짜 창피하게 오늘
그래, 통째로 물어보자.
정답이야.
해보자고요.
오.
에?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럼 자, 제대로 써야 돼. 저대로 가면 안 돼요. 제대로 써야 돼. 저대로 가면 안 돼요. 저대로 가면 저는 저 아니요.
어. 화낸 거예요 지금?
아, 저
저대로 가면 안 돼요.
안 쓰셨어요? 예, 예쁜 글씨로 혜리 씨가
저대로 가면 안 됩니다.
네, 이쁜 글씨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써주신답니다.
바가지야. 바가지야.
고생 바가지야가 나오다니 세상에.
요거대로 갑니까?
네.
저한테도 잠깐 시간을 주십시오.
이거 멍청이로 네 이러면.
자,
오케이, 그거 한번 깨보자고요. 자, 시작! 청아! 청아! 붐청아!
정답이 맞습니까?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flex다.
이 질문이 진짜 이 순간이 너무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우리가 함께한 거예요. 그래서 힘 좀 주고 있자고요.
야, 완전 flex야 flex.
누나, 미안해요. 누나, 미안해요. 네! 네!
대박이다 이거 뭐야?
놀토 사상 초유의 사태.
붐청이로 정답 확인.
붐청이로 끝. 자, 자, 엠씨 문부자가 가시기 바랍니다.
어 진짜
문부자.
아 이거 알고 가니까 또
나 이거 너무 멋있다. 이게 맞습니까?
이거 제가 뭐 써야 됩니까? 이거 혜리 거로 보면 안 돼요?
피디님 들었어요? 쓰세요.
저기 그 지금 담당 피디가 자꾸 째려보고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 혹시 제가 다음 주 안 나오면 제가 아파서 관둔 게 아닙니다. 확실히 여러분 예 알- 알아주십시오.
세상에나.
근데 나는 야, 저렇게 고지식할 수가 있을까?
아.
하나 정도는 살짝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와, 틀었다, 틀었어.
아니, 그거를.
그러니까 그런 아쉬운 점이 좀 있어요.
아니, 그 예능 하는 사람들은 그건 자기가 자기 몫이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왜냐면 작가님들이 며칠 밤을 새가면서 곡을 뽑고 연구 회의를 하고 하는 건데.
노잼.
저기.
아, 근데 진짜 대박이야. 이런 일이 나오는구나.
불러 주세요.
내 청춘을 돌리고 내 미래를 뚫어줘요. 전생에 무슨 죄로 이렇게 너를 만나 고생 바가지야.
결과는
왜 왜?
정답! 오작동.
어, 뭐라고?
오작동, 오작동.
오작동이요?
네, 오작동. 아, 오작동.
아, 오작동이에요? 오작동이요?
아, 오작동이래.
오작동, 오작동.
시청자 여러분, 저는 절대 사정이 있거나 아파서 빠지지 않습니다. 방송에. 알아주십시오. 아니,
일단 보시고, 보시고. 정답!
아, 세윤이 형 진짜 대박.
구독과 좋아요 사랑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사랑이 좋아요.